안녕하세요. 박래호TV 안전운전 365일 박래호입니다. 교차로를 앞두고 최우측 차로로 진행하고 있는 자동차 운전자분들께서 퍽 어렵다고 하시는 운전자가 의외로 많습니다. 그 이유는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도로에서 혼자만이 운전하고 있지 않다는 것이고요. 둘째로는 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내용을 정확하게 모르고 있다는 것이고, 세 번째로는 도로에서의 양보와 배려가 부족한 매너 문제입니다. 이 어느 정도 운전에 능숙하신 분들은요, 기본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습니다만은 특히 초보 운전자분께서는 생각보다도 어려워하고 있는 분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요, 가끔은 직진과 우회전이 가능한 도로 최우측 차로에서 직진하려고 신호를 기다리고 있는데 뒤에서 우회전하겠다고 헤드라이트를 깜빡거리거나 또는 크락션을 울려대면서 비켜라 비켜라 하는 경우를 당하신 경험은 없으십니까? 얼마 전에는 앞차가 비껴주지 않는다고 뒷차에서 내려와 가지고 창문을 열게 한 후에 그 욕설에 그리고 들고 있던 생수병을 앞차 운전자에게 던지면서 폭행을 가해가지고 그 운전자가 구속된 일도 있었습니다. 직진하려고 신호를 기다리고 있는데 뒤에서 우회전하겠다고 하면서 비켜라 하게 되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비껴주지 마십시오. 비껴줘야 될 의무도 없고요. 법규상으로도 아무런 잘못이 없는 것입니다. 노면에 이렇게 표시되어 있는 것은요, 당연히 직진 차량과 우회전 차량이 같이 갈 수 있는 차로인 것입니다. 이때 뒷차가 우회전하게끔 비껴돌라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비껴주려면요, 당연히 횡단보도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 보행자에게 불편을 줄 뿐만 아니라 보행자와 충돌하게 되는 위험도 생기고, 또 이렇게 되면요, 보행자 보호 위반이 되어서 도리어 도로교통법 제27조에 의해서 범칙금 6만 원에 벌점 10점을 받게 됩니다. 이 만약에 횡단보도를 지난 상태에서 정지되어 있었는데 비껴준다고 한다면 결과적으로 정지선을 이와 같이 넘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은 또 교차로 통행방법 위반으로 범칙금 4만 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노면의 직진과 우회전이 가능한 동시신호가 되어 있다면 사고 위험도 있지만 범칙금을 감당해야 됩니다. 따라서 이때는 절대로 비껴줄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또한 뒷차가 직진과 우회전이 가능한 차로에서 우회전하겠다고 앞차 보고 비껴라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이때 뒷차가 헤드라이트를 연속적으로 작동한다거나 크락션을 울려댄다고 한다면요, 도로교통법 제49조 연속적으로 경음기를 울리는 행위에 해당되어 가지고 범칙금 4만 원이 부과되고요. 더 나아가서 욕을 한다거나 또 위협을 가하게 되면 난폭 운전자가 되어서 1년 이하의 징역 또는 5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지는 형사처벌까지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요, 처벌되는 법 문제 이전에 도로에서의 상대방에 대한 배려, 매너인 것입니다. 우리나라 마이카 시대가 시작됐던 1980년도 초쯤에서는요, 어땠습니까? 여기저기에서 크락션을 막 울려대고요, 창문을 열어서 툭하면 욕을 해대는 말도 안 되는 했던 행위도 기억이 납니다만은 요즘은 얼마나 매너가 좋아졌습니까? 그런데 극히 일부 성격 급한 분들이라든가 또는 시간에 쫓기고 있다고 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이런 환경이 만들어지다 보니까 안타깝기만 한 것입니다. 그러나 여기에서 도로 우측 차로의 노면에 만약에 우회전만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다고 한다면요, 직진하는 차량은 이 차로를 이용해서는 절대 안 되는 것입니다. 뒷차가 만약에 비켜라 하게 되면 당연히 이때는 비켜줘야 되겠고요. 비켜줄 공간이 없다고 한다면 직진하고자 하더라도 우회전하면서 비켜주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교차로에서 우회전하려다 보면요, 두 개의 횡단보도를 거쳐야 됩니다. 그리고 보행자 신호가 이쪽에도 있고 이쪽에다 있는데 적색 또 내지는 녹색으로 번갈아 가면서 신호가 현시가 되겠죠. 이때 어느 때 가야 하는 것이 정상인가, 여기에 대해서 헷갈려하는 운전자들도 있지요. 이 내용에 대해서는 박래호TV 지난편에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린 바 있습니다만은, 이 교차로 직전에서 우회전 하려고 하는 경우에요, 전방의 신호가 적색, 보행자 신호가 녹색인 경우 자기는 우회전하기 때문에 그냥 가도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습니까? 절대 진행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이때 우회전하겠다고 앞에가 적색이고요, 보행자 신호가 녹색인데 만약에 진행을 하게 되면 이 자동차 운전자는 보행자 보호 위반으로 범칙금 6만 원에 벌점 10점이 되고요. 이때 만약에 보행자하고 충돌이 일어났다고 한다면 교통사고 처리특례법상의 중대과실 12개 항목의 하나인 보행자 보호 위반이 되어서 5년 이하의 금고형이나 또는 2천만 원 이하의 형사처벌을 받게 됩니다. 우회전하고자 할 때는요, 앞에 신호가 적색, 보행자 신호가 적색이었을 때에 이때는 우회전하는 자동차는 그대로 우회전을 시도하면 됩니다. 이때 우회전하자마자 또 횡단보도를 만나게 되죠. 이때 횡단보도를 또 만나게 되는데, 이때 보행자 신호가 적색이라고 한다면 그냥 진행하면 됩니다만은, 보행자 신호가 만약에 녹색불이라고 한다면 혼동을 하게 되겠죠. 이때에 만약에 횡단보도에 보행자가 있다고 한다면 당연히 앞에서 정지를 해야 되겠지만, 녹색불인 횡단보도 신호가 들어왔다 하더라도 만약에 보행자가 없다고 한다면 그냥 그대로 진행하면 됩니다. 이때 보행자가 횡단하는 경우는 당연히 정지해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보행자가 신호의 자체가 녹색이지만 도로를 횡단하는 보행자가 이와 같이 없다고 한다면 보행자 신호가 적색이 될 때까지 기다리지 말고 그대로 진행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간혹 보행자 신호가 녹색이다, 보행자는 없지만 녹색 신호이기 때문에 가면은 법규에 위반하는 거 아니냐 하면서 계속 그 자리에서 정지하고 있는 경우도 있는데, 이것은 법을 지키지 않는 꼴입니다. 따라서 이와 같이 우회전하는 자동차가 비록 횡단보도의 녹색불이지만 보행자가 없으면 그냥 가는 것이 바로 정확한 법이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운전 경험이 많으신 분들이야 정확히 다 알고 계시리라 봅니다만은 꽤 오래된 운전하신 분들도 가끔은 헷갈려하는 분들도 있고요. 특히 초보자 운전자들은 이해를 잘못하고 있는 경우가 우회전할 때의 신호와 횡단보도의 진행 방법인 것 같습니다. 정확한 운행 방법과 도로에서의 매너는 즐거운 운전과 더불어서 사고 예방의 지름길이 되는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안전운전 하시고요. 또 365일 안전운전 하시면서 건강 유의하시면서 행복하시기를 기원합니다. 박래호TV 오늘 편은 여기서 마치죠. 감사합니다. 다음 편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